에바 특집에 맞게 우리가 약간 손님하고 사장님 같은 느낌으로 이야기를 해볼 건데 메뉴 구성에 대한 이야기를 물어볼게요.
메뉴는 기본적으로 가장 베이직인 에스프레소가 있고요. 다양한 에스프레소 베리에이션들이 있는데 맛있게 먹자가 주 컨셉이기 때문에 해외에 많은 에스프레소 메뉴들이 있는데 그 메뉴들 중에 착안한 것들도 있고 저희 나름대로 오리지널 레시피로 만든 것들도 있고, 첫 번째로 대표 메뉴 중에 하나인데 레몬 로마노라는 메뉴거든요.
네. 로마노.
실제로 로마노는 로마에서 있는 메뉴라고 하는데 많은 관광객분들이 로마에서는 한 번도 못 먹어봤다라는 로마노거든요. <laughs> 원래 오리지널 레시피는 에스프레소에 레몬 필만 간단하게 해주거나 레몬 주스를 조금 넣어주거나 그런 식의 레시피가 많은데 사실 그렇게 제공하면 먹기가 쉽지 않거든요.
네.
맛있게 재밌게 먹게 해보자 해서 제가 만든 한국형 레시피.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드실 때는 에스프레소를 단번에 쭉 드시고 바닥 쪽에 설탕이 좀 두껍게 깔려 있거든요. 스푼으로 떠서 그 설탕을 레몬 과육 위에다가 많이 얹으셔서 데킬라 먹듯이.
이거 엄청 맛있을 것 같은데?
와.
왕 하면 되나요?
네, 베어 무시고 탄산수를 한 모금 딱 드시면 나 틀림없이 에스프레소 먹었는데? 근데 레모네이드 먹은 것 같기도 하고 재미난 경험을 시켜주자 라고 해서 만들어진.
네. 체험이 되는 메뉴네요. 에스프레소도 먹지만 레몬하고 같이 먹는 게 있고 그게 탄산수로 이어지는 게 코스 같은 느낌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여태까지 생레몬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laughs>
매니아층이 형성되는 그런 메뉴 중에 하나예요. 이 아이 때문에 찾아오시는 분들도 있고 요거 하나를 먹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와서 드시고 가시는 분도 있고.
저는 단순히 향이나 가니쉬 같은 느낌의 뭐 또 발만 담갔겠지 뭐 또 이런 생각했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지금 드시는 잔도 이 메뉴를 되게 좋아해주는 손님들이 있으시거든요.
아, 이게 아까 그 사연 있는 잔.
스페인 가서 생각나서 정말 저희를 위해서 사다 주신 잔이거든요.
맛도 있었지만은 여기 있었던 경험이 좀 특별하게 더 남는 거지.
네. 네.
아, 또 오겠다 이거는. 생각보다 제 예상을 그냥 뛰어넘었어. 두 번째 메뉴 너무 기대되네.
두 번째는 정통적인 메뉴, 많이 알고 있는 콘파냐를.
아, 저희 또 맛있는 크림 메뉴 많이 먹었던 거 아시죠?
네.
네.
에스프레소 위에 크림을 올린다, 콘파냐거든요. 뭔가 차이를 어떻게 두지? 라고 고민을 좀 했죠. 저희도 어떤 고민을 해야 될까 하다가 생각한 게 결국엔 어떻게 크림을 쳐야 될까.
아, 네.
크림 고민을 하다가 저희가 만든 <laughs> 방법이 있는데 설탕을 아주 많이 좀 신경을 쓰는데 크림을 치면서 보여드릴게요. 저희 크림을 칠 때 저희의 소중한 재산입니다. 설탕을 장 담그듯이 설탕을 담급니다. 저희 설탕을 보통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숙성해서 쓰는데 바닐라 빈이 들어가 있는 바닐라 설탕이거든요. 향을 맡아보시면
난다. 바닐라 향 엄청 나는데?
네.
바닐라 아이스크림 그 향인데? 그렇게 맛있는 크림 레시피가 나왔는데도 설탕에 공을 들인 게 또 나오네요.
두 번째 저희가 쓰는 건 술이거든요.
아,
크림을 칠 때 약간의 오렌지 향이 가미된 그런 술을 사용하면 크림에 살짝 잡미나 이런 것들을 잡아주거든요. 세 번째 킥입니다. 저희가 개발한 <laughs> 네.
이걸로 해주는 거야? 크림 만들 때? <laughs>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크림은 그때그때 바로 친 크림이 제일 맛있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제가 고민의 끝에 만들어낸 거예요.
아, 심지어 되게 잘 돼.
완성했습니다.
와.
메뉴가 항상 나가면 설명을 해드리거든요.
네.
알고 드시면 조금 더 맛있게 드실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콘파냐들을 드셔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부드러운 타입으로 크림을 치거든요.
그쵸. 네.
젓지 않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드시는 걸 권장하거든요.
원샷이요? 원샷 전문인데 저희.
가능하시면.
이거 되게 맛있어요. 그냥 맛있네. 미사오구가 불편하더라고요.
네. 이 메뉴는 이국적인 걸 원하는 분들에게 아주 추천하는 카페 프로즌이라는 메뉴입니다. 드시는 방법은 위에 있는 라임은 탄산수에다 던져 넣어 놓으시고 라임과 커피향이 탄산수 안에 스미거든요. 안에 들어있는 샤벳과 에스프레소를 많이 저으셔서 드시면 됩니다.
라임을 탄산수 안에 넣겠습니다.
되게 멋있어 보이시네요.
힘껏 저어서 여기다 팍팍팍. 아, 이 과정 자체가 이미 재밌다.
네.
먹어보겠습니다. 대단하세요.
어떠세요?
이런 거 언제 어떻게 생각하셔갖고 산책만 하신다고 하셨으면서.
저도 칵테일을 좋아해서 칵테일을 마시다가 알게 된 레시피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다이키리라는 칵테일이 있어요.
네네.
라임과 럼을 많이 사용하는 그런 칵테일인데 럼 들어가는 자리에 에스프레소를 넣어본 거죠.
네네.
그러면 어떤 맛이지? 만들어 먹어봤더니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 일련의 과정들이 고급져요. 한 잔에 낸 돈의 가치는 다 했다라는 생각이 이미 들더라고요.
네. 그 부분을 저도 되게 공감하는 부분이, 에스프레소라는 게 양이 적다 보니까 가격이 올라가거나 이러면 솔직히 고객 입장에서 부담스럽잖아요. 그 가격에 대한 가치를 어떻게 충족시킬까에 대한 고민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최종 완성은 결국에는 손님이 하거든요.
커피를 만든다라기보다 에스프레소로 요리를 한다라는 차원이.
이제 최종 지점에 있는 메뉴가 하나 있어요. 코레또라는 메뉴거든요.
아,
에스프레소와 다양한 술과 즐기는 메뉴예요. 에스프레소 바 이걸 처음 시작할 때 다들 멈칫멈칫하면서 들어왔었거든요. 에스프레소 그렇게 무서운 음료 아니다. 그렇게 해서 저랑 에스프레소로 친해지는 거예요, 손님이. 에스프레소로 친해지고 나서 추천을 하는 거죠. 첫 번째는 기본 에스프레소 메뉴, 그 다음엔 자 로마노, 그 다음엔 콘파냐, 이런 식으로 추천을 해서 이분을 약간의 에스프레소 트레이닝을 시키는 거죠.
네. 그냥 네.
어? 에스프레소가 그런 메뉴가 아니네, 내가 생각했던. 재밌네, 맛있네 하시면 마지막 종착역에 코레또를 추천하죠. 술을 타서 드셔보셔라. 새로운 세계를 만난다. 원하는 술을 고르시면 됩니다.
오, 제일 비싼 게 뭐가 있을까요?
추천하는 와인은 개인적으로 버번이나 싱글 몰트 위스키.
아, 버번 해야죠. 저희 버번 많이 수입하는데.
버번을 일정량을 넣습니다.
와, 심플하네요.
코레또입니다.
와.
드시는 법은 같이 드린 게 체리거든요. 한국 사람은 안주를 먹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칼을 잡으시고요.
아,
잔에 보시면 성이 있거든요.
와, 그러네요.
네, 기사님이십니다. 칼을 잡으시고요.
와, <laughs> 아니 멘트가 약간 성이 있어요.
칼을 잡으시고요. 네.
네.
자, 이제 칼을 잡으십시오. 칼을 잡으시고 칼을 휘저어 주십시오. 마구 저어 주십시오.
누구한테?
안에 설탕이랑 위스키가 들어있거든요.
그러게요. 이게 느껴지네요.
네, 설탕을 녹여주시고 걔는 안주로 잔에 두시고, 원샷을 아무리 좋아하시지만 원샷 하시면 안 됩니다.
위험하다고 향해서 저한테 얘기를 해주네요. 네. 그래도 바쁘네요. 단품으로 먹고 싶을 때도 있지만 이런 가을밤에는 찾아와서 딱 4가지 메뉴, 3가지 메뉴 다 마시면은 딸랑딸랑.
저는 너무 감사한데 제가 젠트리피케이션의 중심에 있어봤다고 했잖아요.
네.
약간 골목 뒤로 나온 이유 중에 하나가 유지관리비가 주변 메인 상권보다는 싸기 때문에 고객들한테 그 부담을 덜어드릴 수가 있거든요.
네네. 이 문화를 더 많은 사람들이 경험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네. 제 개인적인 꿈이기도 한데 저도 에스프레소 바를 더 늘려보고 싶긴 하거든요.
네네. 네네.
절대 조건으로 생각하고 있는 게 골목 상권, 로컬 커피거든요.
이런 샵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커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번 젯씨딜은 저희가 어떠한 행두를 제공해드리거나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이 문화를 더 많은 사람들이 느끼게 하려면 원동력이 되는 걸 드려야겠다. 이거는 아까 얘기해 주셨던 버번 위스키.
법원?
요새 또 핫한 술이에요. 그래서 진을 활용하셔서 젯씨고와 무슈부부만의 그런 시그니처 메뉴를 만들어 주셔서 음료에 대한 문화를 젯씨고의 구독자 보고님들이나 로컬 분들이나 많이 제공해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저도 열심히 고민해서 좋은 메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총 3병을 드리고 언제까지냐?
네.
<laughs> 언제까지겠어?
다 떨어질 때.
떨어질 때까지 경험하시고 이런 음료도 드셔보시고 시간을 보내시면은 시간이 너무 값질 것 같아.
아까 메뉴명을 어떻게 하신다고 하셨죠?
이 두 메뉴를 원하시는 분은 오셔서 제시 꼬레또라고 얘기해 주시면, 네.
제시 꼬레또 꼬레또.
제시 꼬레또.
이제 마지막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시다면?
지금까지 많은 얘기들 나눴고 마지막에 제일 중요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에바라는 게 많이 유행하고 있는데 골목 상권 안으로 많이 스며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골목 속에 많은 매장이 생겨나길 저는 개인적으로 바랍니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젯씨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